안녕하세요. 밀모래자연학교 농부 목사님 산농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영상을 찍게 되네요. 우리 목사님은 톱으로 이제 그동안 잘 자라주었던 이 고추의 고추대지, 고추대를 베고 있습니다. 톱으로. 왜냐하면 이제 날씨 추워지면 서리가 내리거든요. 서리 내리면 여기 있는 모든 고추가 다 그냥 다 썩지. 얼고 얼면 이제 썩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라주면은 일단 열린 거는 전부 다 이렇게 붉어지는 거죠. 얼마나 정성들을 가꿨는지 고추가 병도 들지 않고 정말 좋습니다. 이야, 어쩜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그래서 유황고추라서 재배를 잘한 거예요. 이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이 풋고추를 저희가 따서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해요. 빨간 고추는 지금도 보면 상태가 되게 좋거든요. 이건 또 건조해서 김장용, 이제 김장할 무렵이 되면은 이제 건고추로 판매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풋고추는 이제 장아찌로 담는다든지 냉동실에 얼려놓고 여러분이 양념할 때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야, 이렇게 좋은 거, 진짜 아깝다. 그래서 이 필요한 분이 계시면은 이제 주문을 우리가 받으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우리가 홍고추를 10kg에 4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이렇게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양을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5kg 주문하시는 분에게는 배송료 포함해서 2만 원, 그리고 10kg는 3만 원 맞나? 35,000원 맞지? 배송료 들어가야 되니까. 10kg에 35,000원, 5kg에 2만 원 이렇게 판매하려고 합니다. 필요하신 분 이렇게 주문해 주세요. 저 이제 바빠서 가볼게요. <laughs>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간식 잘 챙겨 드시고요.